불교신문 김하영 기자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서울 노인복지센터 티오피 작은 공연장에서 열린 보리수아래 창립 이십 주년 기념공연 소식을 전했습니다. 장애를 넘어 자비로 하나 된 장애인 불자단체 보리수아래가 올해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오 년 불교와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장애인들의 모임으로 출발한 보리수아래는 현재 장애불자들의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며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동안 정기법회와 사찰 순례, 감성시집 발간, 장애인 인식 개선 활동 등 신행과 문화예술의 가교 역할을 해온 보리수아래는 이날 스무 살 청년되어 노래하다라는 주제로 기념 공연을 열었습니다. 공연에는 명상음악가 범준스님과 발달장애 피아니스트 최준, 소프라노 황상미 등이 무대에 올라 아름다운 화합의 선율을 전했습니다. 조계종 포교부장 정무스님은 보리수아래가 걸어온 이십 년은 장애를 넘어 자비로 하나가 된 발자취라며 앞으로도 희망과 평등의 등불이 되어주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조계종사회복지재단 대표이사 도륜스님은 불교계 장애인 포교의 든든한 주춧돌이 되어왔다며 자비의 공동체로 더 성장하길 당부했습니다. 한편 행사장에는 보리수아래 감성시집과 아시아 장애인 공동시집이 전시되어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를 허무는 의미를 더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